네, 오늘도 행복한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수요일 아침. 이렇게 일상을 매일 말씀으로 채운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지만 차곡차곡 쌓아가는 가운데 은혜도 쌓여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생명의 삶 말씀은 본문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의 삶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해요. 육체의 욕심대로 살아가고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 거기에 정신이 팔려 있는 게 우리의 일상이 맞는 것을 보면은, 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죄악 가운데 깊이 영향을 받고 살았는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아, 악에, 어, 죄악에 빠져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었던 존재가 바로 우리였던 것이지요. 그러나 문제는 뭐예요? 그렇게 살아서 행복한 인생의 답을 얻느냐? 아니에요. 그 답이 결국은 죽음으로 끝이 나더라는 거예요. 허무하게 끝나는 정도가 아니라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기 때문에, 어, 비참한 인생의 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일상이 뭔가 찬란해 보이고 화려해 보여도 그 인생이 결코 복받은 인생이라 말할 수 없는 비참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이 우리의 어, 본질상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어, 그것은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살리심을 얻게 된, 입게 된 사람들이 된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것처럼 영원한 삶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도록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어, 우리가, 어, 열심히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입게 된 거예요. 덧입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노력이 아니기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죠. 우리가 자랑할 게 있다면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나를 드러내는 삶, 나의 욕망을 쫓아다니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고 주님을 닮아가도록 초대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된 것이죠. 여러분의 삶이 그 영원한 일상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은혜를 회복하고 경험하고 그렇게 살아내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